학수 인연이라는 것에 대하여 시 김현태 누군가가 내게 그랬습니다. 인연이란 잠자리 날개가 바위에 스쳐 그 바위가 눈꽃처럼 하얀 가루가 세줄 그때서야 한번 찾아온 것이라고. 그것이 인연이라고. 누군가가 그랬습니다. 덕나무 그늘에 물 같은 하루를 바라보는 저 연인에게도 분명 우리가 알수 없는 기다림이 있었다는 사실. 그렇기에 결코보다더안름답고 사람 안에 또한 사람을 행게할수 있게 하는 그것이 사람의 인연이라고 누군가가 그랬습니다 나무와 구름 사이 바다와 섬 사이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수천, 수만 번의 애달고 쓰라린 잠재린 날갯짓이 숨쉬고 있음을. 누군가가 그랬습니다. 인연은 소리처럼 겨울 단상을조용어오는 것이기에 한 겨울에도 마음의 문을 살짝 열어놓아야 한다고 누군가가 내게 그랬습니다. 먹구름처럼 흔들거리더니 대뜸 내 손목을 잡으며 함께 겨울나무가 되어줄 수 있느냐고 눈 내리는 어느 겨울밤에 눈 위에 무릎을 적시며 천년에 한번 마주칠 참자리 날개처럼 부르르 떨며 그 누군가가 내게 말했습니다. 천 년이나 한번 마주칠 인연인 것처럼 참자리 날개처럼 부르르 떨며 그 누군가가 내게 그랬습니다.